예, 그 감독님하고 작가님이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라서 주변에서 대본도 안 보고 그냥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이거는 예, 그게 왔는데 물어보니까 예, 미스터백 감독님께서도 아, 이건 대본 볼 필요도 없다. 예, 무조건 하면 저한테 있어서 굉장한 도움이 될 거고 영광인 거라고 말씀하셔서 예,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일단 제가 맡은 한인상이라는 역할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깨끗하고 맑고 투명한 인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얼마 전에 시사회를 했었는데 많이 웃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말 진심을 다해서 정말 진지하게 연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일이 제 실제 후배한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상황을 옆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보면 적절한 <laughs> 캐스팅이 아닌가. <laughs> 예, 왜냐하면 그런 모습들을 실제로 옆에서 정말 자세하게 봤었거든요. 그 부분이 굉장히 많이 기억이 돼서 그 친구가 지었던 표정과 그 친구가 했던 말들, 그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그때 시절로 돌아가서 많이 상상을 하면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불장난처럼, 어린아이들의 불장난처럼 있는 그대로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게 사실 학생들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도 굉장히 짧게 나올 거예요. 한 4초 정도. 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아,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만 보여주고 끝이 날 예정이고요. 성교육 하면은 사실은 저는 중학교 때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받았는데 구성애 선생님 아시죠? 네. 근데 그 비디오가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어렸을 때 감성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정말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정말 그 교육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래서 지금도 학생들이 당연히 하겠지만 성교육을 굉장히 열심히 받아야 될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생각나는 구절 같은 건 없어요?
예? 예, 성교육을 받았는데 저희 드라마 같은 경우는 되게 단어가 좀 그렇네. 그 피임이 그 도구가 문제가 생겨요. 아, 그러니까 그 진짜 그 여기 예, 드라마상에서 예. 원래 착한 애들입니다. 예, 순수하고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이 정도로 저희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네.